스키스의 멤버였던 김재덕 씨! 스매시에서 잘 웃는 병풍 영석입니다 저희가 얘기할 거는 흔히 아이돌을 생각하면 귀엽고 깨끗한 이런 이미지로 생각하잖아요 저는 그런 이미지를 깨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궁금하시죠? 제주도에 올레길이라고 있잖아요 네. 네, 저희 숙소에는 빨래끼리 있어요. 아셨어요 빨래하는 애들은 없고 계속 쌓아두는 거예요. 거예요. 쌓고 쌓고 그거는 저희는 갈때 이렇게 치우고 치우고 이러 사니까 이게 빨래가 계속 쌓이면서 길이 생기는 거예요. 네, 아이돌 냉장고 그거는 샐러드 있고100% 과즙 있고막 그럴 거 하잖아요. 냉장고 딱 열면은 단무지가 그 오래되면은 어떻게 변하는지 아세요? 글쎄요? 단무지가 오래되면은 레몬. 아시나요? 이게 저 레몬인 아, 줄 알고 맨 처음에 이게한번 씹었어요. 아, 생각은 레몬이라고 생각하니까 레몬 맛이 나더라고요. 잘하니까. <laughs> 어, 한 명이 낯서서 치우면 되는데. 아, 아. 어. 참희한하죠 어떻게 보면 내용만 들으면 굉장히 지저분할 수 있는 얘긴데 예. 얼굴을 보고 있으니까 그게 지저분하게 어. 안느껴지거요 네, 한번 방문하고 싶은 그런 아이돌. 네, 맞아요, 진짜. 예. 안지 몇년 만에 한번 숙소를 한번 방문했었어요. 아 맞다. 로션통을 보니까 아. 로션부터 하얗잖아요. 아. 새까매. 아. 뭐지? 아. 뭐지? 하고 아. 보니까 그 날파리들 그 아. 아. 아이돌 같은 경우에 뭐이쁘고 귀여운 고양이나 강아지를 키잖아요. 저희는 예삐를 키우거든요. 예삐, 예삐가 뭐야? 예삐가 나방. 아 아, 숙소에 나방이 들어온 거야, 이만한 게. 어? 키워야겠다면서, 어? 예삐 하면서 저희는 키우고 있거든요. 왜요? <laughs> 예삐 동생인데. 어? 아, 왜, 왜 이렇게 많이 안 나와? 예삐가 되기 위한 가정. 예삐 친구들이에요, 이거. 아이돌로서 이렇게 지저분한 이야기를 하는 건 어쩌면 치부를 드러내는 걸 수도 있잖아 이미지에 타격이 있을 수도 있고 딴 아이돌 그룹도 이렇게 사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laughs> <laughs> 그렇게 믿고 있고요. 지금도 주부인 <laughs> 예. <죽이인> 제 입장으로서는 도저히 <laughs> 납득이 안 되네요. <laughs> 아. 뭐일 없으면 집에 있는 거예요. 제독 씨는 <laughs> 네, 저는 집에 있죠. 토니 형을 보면서 제일 속상할 때는 언제요. 예술 많이 먹고 들어왔 들어와서, 들어와서 오바이트 할때 <laughs> <laughs> 아. 진상한다면서못 <laughs> 산다고 신혼부부들 신혼 이 많이 하는 내가 못 살아, 그런 장면. 내가 못 살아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이 참 끔찍합니다. 어, 네, 그리고 제가. 제가 앨범이 나왔거든요. 저희 멤버들과 한번. 어 그래요. 예. 감조과 공개합니다. 아아아아 감사합니다. 이 상금은 뭐 사무실과 이렇게 나누지 않아도 되는 상금입니다. 저희 청소하는데 어. 써도 될까요? 아유, 제발 제발. 김재덕 씨, 감조과 공개합니다. 이병진 씨가 굉장히 스매시 영석 씨 진짜 금액을 높여 주셨어요. 어, 팀들이고 혼자잖아요. 예. 말과 행동이 틀리신 분이세요. <laughs> <laughs> 저희가 이따 몇만 원더 걷어서 따로 드릴게요. 예.